장윤정 도경완 부부의 아들 연우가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교에서 후원하는 영재 발굴 프로그램인 씨티와이에 합격해 동생 하영과 함께 엘에이 여행을 떠난다. 오는 칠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첫 방송되는 인어셋 토요 예능 프로그램 내 아이의 사생활, 이하내 생활, 에는 엠씨 도경완, 장윤정 부부와 자녀 연우, 하영이가 출연한다. 연우와 하영이는 슈퍼맨이 돌아왔다 이후 약 삼 년 만에 훌쩍 큰 모습으로 반갑게 인사했다. 현재 초등학교 사 학년인 연우는 사춘기가 오면 엄마가 갱년기라며 심각하게 이야기를 꺼냈다. 스튜디오 앞 모두는 폭소를 터뜨렸다. 하영이는 최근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는 남사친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. 나에게 결혼하자고 하는 친구가 있다는 하영이의 말에 도경완의 얼굴이 순간 굳었다. 연우 역시 오빠로서 내 나이대에 그렇게 하는 게 이해가 안 된다며 동생의 연애 이야기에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다. 연우와 하영이는 내 생활을 통해 둘이 미국 엘에이 여행에 나선다. 연우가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교에서 후원하는 영재 발굴 프로그램인 씨티와이에 합격하며 생애 첫 미국 학교 생활에 도전한다. 하영이도 그 길에 함께 가게 됐다. 여기에는 연우의 강렬한 의지와 꼼꼼한 계획이 기반이 됐다고 한다. 연우의 계획을 듣던 장윤정은 연우의 계획적인 성향은 날 닮았다라며 흐뭇해했다. 내 생활은 품 안에 기른 자식들의 생애 첫 도전을 통해 어른들이 몰랐던 아이들의 사생활을 지켜보는 예능 프로그램이다. 오는 칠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첫 방송한다.